구독! 왼쪽 얼굴? 나 이쪽이 왼쪽 얼굴이야. 이쪽이 왼쪽, 이쪽이 오른쪽. 이쪽 얼굴? 근데 이쪽 얼굴이랑 이쪽 얼굴이랑 내가 좀 다른 게 이쪽이 쌍꺼풀이 훨씬 커요. 음, 이쪽은 겉쌍꺼풀이고 이쪽은 속쌍꺼풀이야. 이쪽이 더 예뻐? 그러니까 되게 애매한 게 그 뭐냐 그 방송을 할 때 있죠. 방송을 할 때는 이쪽 얼굴이 예쁘게 나오거든요. 근데 사진 찍을 때는 무조건 이쪽 얼굴이 더 예쁘게 나와. 되게 신기해. 내가 약간 비대칭이 있나 봐. 나도 겉상 한쪽 속상이 있네.
오늘 하루 어땠는지 다른 별일은.
그래서 약간 이거 수술해서 맞출까 생각 중이야. 쌍꺼풀 이거 한번 찝을까 생각 중이야. 왜냐면은 이게 쌍꺼풀이 내가 이쪽에 두 개가 있거든요. 겉쌍꺼풀도 있고 속쌍꺼풀도 있단 말이야. 이쪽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얘네가 맨날 바뀌어. 어, 맞아. 사진 찍을 때 눈 차이 진짜 심해. 그 자고 일어나면은 막 이쪽 쌍꺼풀이 없을 때가 있고 이쪽 쌍꺼풀이 없을 때가 있고. 음, 나도 그래가지고 어, 사진을 잘 안 찍는 건가?